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세븐틴 이벤트 영상을 들고 와봤어요. 어, 양식 같은 거는 설명창이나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. 당첨자는 총 두 분을 뽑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많이 준비해왔어요. 야심차게 준비해왔는데 그래서 총 좀 기간도 조금 오래 갈 것 같아요. 저번 것보다 오래 갈 것 같습니다. 그럼 하나씩 구성 빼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모든 도안 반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 포토티켓이 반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거는 주소라벨지예요. 우지 주소라벨지고 모조지 재질이라서 다섯 장의 반 세트입니다. 정말 예뻐요, 진짜. 반 세트. 판 스티커가 반 세트씩 이렇게 들어갑니다. 열 장의 반 세트예요, 이거는. 이것도 열 장의 반 세트인 동송이고 이것도 이렇게 반 세트가 들어갑니다. 포토카드 보여드릴게요. 이 도안만 무광입니다. 이 도안은 여기 뒤에 들어가 있던 그 엽서랑 시리즈예요. 이렇게 소미님 도안 시리즈 반 세트씩 들어갑니다. 세 도안 시리즈예요. 이거는 반 세트씩 들어가요. 이렇게 세븐틴 이벤트 영상이었고요. 이번 건 조금 오래 갈 거니까 어, 당첨자 재촉은 하지 말아주세요. 저번에 이벤트 참여해주셨던 분 전부 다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